김윤섭 소장을 만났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정말 이 조용하게 펼쳐지는 큰 전시인데요. 2인전 설명 좀 해주시죠.
이번에는 그 회화 작가 김남표 그리고 영상 작가 민병훈 각각 한 점씩 해서 두 점으로 이루어진 전시입니다. 보통은 어떤 전시에는 보면 작품을 얼마만큼 보여줄까에 대한 많은 무게를 두는데요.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많이 걷어낼 수 있을까, 얼마나 많이 함축적으로 응집한 전시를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에 힘을 좀 줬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김남표 작가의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한 6m 정도, 가로가 6m, 세로가 한 2m가 넘는 대작을 선보였고요. 그리고 역시 같은 크기의 영상을 민병훈 감독이 해줬는데 둘의 공통점은 제주도 애월의 그 자연을 각각의 시선으로 재해석한 작품을 신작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. 흥미로운 것은 애월애라는 이 작품 제목에 나오는데요. 애월을 보통 보면 물가의 자에 그 달월자를 쓴다든가 이렇게 하던데 이번 전시 제목에서는 사랑의 자를 썼습니다. 그래서 김남표 작가는 감성적인 애, 사랑에 대한 감정, 그리고 민병훈 감독은 달월자, 월, 그 새로운 시간성이랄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간에 한번 어떻게 조우를 할 수 있을지 그렇게 한번 대조를 해봤습니다. 특히 이번에 큰 공통점 중에 하나는 삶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이 김남표 작가의 작품을 보듯이 제주도가 보면은 태생적으로 굉장히 태고적 그런 옛스러움을 간직하고 있는 자연의 원형의 이런 섬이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가장 잘 나타난 곳이 바로 애월의 앞바다이기도 한데요. 그 현무암을 거세게 몰아치는 이 파도, 그리고 한쪽에서는 새벽에 여명이 오기도 하고요. 또 한쪽에서는 어둠이 이제 가시기 시작하고 두 시간대 같이 충돌을 하면서 이 파도처럼 하나의 시간성, 엄중한 그런 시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이 부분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마치 생명이 처음 시작되는 그 순간을 목도하는 것처럼 굉장히 그 명상적이고 사유적인 그런 부분으로 좀 젖어들게 됩니다.
안녕하세요. 1월 7일인데요. 정말 세상이 정말 너무 시끄러운데 오늘 토프하우스 2층에 왔습니다. 여기 김남표, 민병훈 두 분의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. 우리 김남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, 김남표입니다.
네, 오늘 지금 올라와서 보니까 이 큰 작품 세점 시리즈 연작이 굉장히 큰 울림을 주고 있는데요. 이 작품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죠.
2019년서부터 제주 작업을 2년 동안 제주에 머물면서 작업했던 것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고, 그 다음에 2023년에는 이제 안나푸르나를 다녀와서 또 그 현장에서 느꼈던 그 대자연의 느낌을 또 작품으로 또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작년에는 파리 때 2019년에 제가 바라보는 애월 바다도 있지만 지금 시기에 바라보는 애월 바다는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. 그건 당연히 그 시대적인 이야기가 또 담겨져 있을 수 있고, 저에게 작업을 하면서 그런 상황들이 아무래도 보이지 않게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이 제가 바라보는 풍경의 매력이 아닌가 싶고, 이번 작업을 제작할 때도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주 바다, 애월 바다에 있는 그 거친 돌들이 하나의 사람의 형상 혹은 죽음의 형상, 비석과 같은 아무래도 생명과 영혼의 그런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이번에 제 작품에서도 느껴지고 있고, 민병훈 감독의 영상에서도 그 부분이 잘 구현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건너편에 민병훈 선생님의 영상이 보이고 있는데요.
저에게는
네.
김남표 작가의 6m 대작 바다의 풍경 그 부분을 마주하고 있는 이 민병훈의 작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달이라는 모티브를 한번 새롭게 해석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애월에 보면은 묘지가 낮은 구릉, 거기에 묘지들이 있습니다. 그 묘지를 모티브로 한 작품인데요. 눈 내리는 낮은 구릉, 그리고 오름에 있는 산소 무덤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아내는데, 마치 흰 눈을 뒤집어 쓴 무덤이 대지에 내려앉은 큰 보름달을 보는 것 같은, 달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자세히 보고 있으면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달이라는 그 모티브 자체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감성적인 하나의 그 깊이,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의 그 사유의 확장, 교감, 소통, 여러 간의 인류사와 같이 할 수 있는 굉장히 감성적인 모티브의 대표적인 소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일지 몰라도 민병훈의 민 감독의 영상은 한편의 영상 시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굉장히 절제되면서도 함축적인 내용들이 순간순간 우리의 이 부분들을 잠들어 있던 감각을 깨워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랑스러운 이게 감성적인 부분들을 다룬 김남표 작가 사랑의 자, 그리고 민병훈의 우리 감성의 그 고향 모티브의 원형인 달을 모티브로 했던 월, 그래서 둘이 합쳐서 애월이라는 단어가 형성이 되는데요. 이번 전시 제목 애월애 이 부분도 그런 의미에서는 비록 김남표, 민병훈 회화작품 한 점, 영상작품 한 점 이렇게 딱 두 점만으로 이루어진 전시지만 그 서로 간의 소통과 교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확장된 그런 감성적인 이런 울림을 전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네, 여러분들 인사동에 오셔서 토포하우스의 이 전시를 보면서 시끄러운 세상 잠깐 쉬었다가 힐링 필요합니다.